아, 랜드 하시죠 시원하게.
랜드 하시죠.
피오야.
어?
우리 피오 전화 상현 해미로 한 판 하는 거 어때?
아, 안 돼요. 아, 피오 전화 복희 해미로 가요.
그래, 그게 나갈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아, 족같네 이 새끼.
아, 농담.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아유,
<laughs>
이 새끼들은 뭐 아니 그니까 뭐 할 때마다 내가 다 안 되고 다 지고.
아니 나는 상현 자존심 왜 이렇게 짓밟는 거야?
한 번만
해둘게.
저는 해요.
하자고.
알겠어요, 할게요.
해미 의견 물어보세요. 저는 해요.
아, 저도 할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하자.
그럼 일단 가시죠. 그럼 일단은
싫어.
한번 하자. 대답 한 번씩 하고.
묶어놓고 한 판 하죠. 묶어놓고. 네, 묶어놓고 한 판 하죠. 자, 오늘 10콩 내고 그냥 재밌게 농담 마인드로 할 테니까 내일
실전에서 잘하면 돼.
아니야 피오씨 아직 안 잤잖아.
해줘요, 내일. 네?
왜 그래?
인정. 아, 근데 벌써 저딴 마인드는 살짝 역겨운데.
아, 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이해를 하는 거예요, 당신이 플레이를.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아니 근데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근데 이게
아, 열심히 못한다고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이해하고 있어요, 당신이 왜 그런 플레이를 하는지.
아, 그러긴 해.
옵니다. 알아서 하세요.
끝났다, 온다. 응.
예?
초반 교전은 총수에 알아서 하는 거예요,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철탑에 한 팀, 그리고 1번에 한 하나.
좋아요. 저 알아서 하는 거 잘해요.
알아서. <laughs> 그 자리야.
요.
하나 더 있던 것 같았는데 여기 아니야? 맞나?
있어. 내려온다.
머리, 꼭대기 살린 거, 내 거 살림, 내 거 살림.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살린 거야.
와, 나이스.
킬떠.
아, 저게 살린 거다. 저거 살린 거 맞아. 그러면 한 명 더 찾아야 돼. 그럼 위에 없는 거야. 그리고 상현이 형이 처음에 그 기절시킨 거 못 살린 거 아니야? 8번인가? 아, 8번 저기 있네.
걔가 제일 킹이긴 해.
1번에 했다, 1번에. 1번에 했다. 1번에 둘 기절. 끝났어. 1번 팀 8번 팀 끝났고, 23번 팀 하나 킬이고 1번에 있다. 23번 팀. 발 밑에. 1번 가더라. 1번 담벼락 뒤. 와. 왼쪽에서 왼쪽에 있어, 얘.
판처가 일선 써 그럼.
왼쪽에서 왼쪽에 있다, 하나는.
하나 기절.
기절 왼쪽 기절 왼쪽 기절.
가봐.
나머
오른쪽 가봐.
오른쪽.
가. 쭉 가. 필이야.
뒤로 빠진다.
끝났다.
어? 얘 죽었다.
끝난 거야.
시체 찍어 볼래?
약 있어?
나 붕대밖에 없어.
나 이거 지금 탈게. 애들 왔어, 조심해.
그럼 일단 줘. 일단 줘.
아,
3명 이상이네, 이거.
이제 연막 없는데?
나 확킬 안 나는 자리야.
위치 봤어, 기다려봐. 천천히 해봐, 살리지 말고. 1번 픽 세상 사이에 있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하나 기다려. 가까운 주차장. 1번에도 있다.
나오는 거 보면서 살릴게.
1번 회차 뒤. 끝났어.
어.
어? 두 명인데?
두 명밖에 없었나 보다.
피오야.
어?
나이스.
나이스 비오.
아, 이게 전화형이 조금 이렇게 뭔가 뭐랄까, 이 티어 값은 해줘야 돼, 형.
피오는 신이야. 어, 나 근데 방금 할 게 없던데?
그러니까 할 걸 만들어야지.
오케이, 내가 만들어 볼게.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큰 틀 안에서 뭔가 만들어줘야 돼.
드래곤 오프.
먹었어.
해볼게. 아, 요즘 킬레기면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겠지?
<laughs>
방송 일찍 켰어?
아니, 안 해서. 아니.
아니 그냥 너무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나이가 이제 들어가지고 이제 멀티가 힘든 거지.
그러니까 나 지금 멀티 지금 아, 이거 멀티가 아니고
나이 30 아니야?
정리가 안 되는 거 아니야?
머리가 안 굴러가, 머리가.
아까 방금 같은 대티 상황 때 뭘 해야 할지 생각을 안 하니까. 근데 이게 그건 거 같아. 정리를 안 해서 그래. 적 위치 말해주면은 그걸 어떻게 잡아야 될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아 있네?
아, 알았다.
오.
아 피오 해줘? 오케이 나이스
아까
오.
이런 느낌. 도로가 지르자. 이거 지를 거 지를 건데 노란 손으로 해가지고 쉘터 쪽 민다는 생각으로 할게.
네.
앱!
1번
막는다.
해우소 뒤에 왼쪽 봐줘. 바로 왼쪽 끝에 봐줘. 왼쪽 끝으로 가.
내가 왼쪽 끝에 갈게. 내가 왼쪽 끝에 가.
이거 1번 핑 뒤에 있는 안 보여? 상은이 형?
뭐야?
뭐야.
움직인다.
빠진다, 빠졌어.
뺀다, 뺀다, 뒤로 뺀다.
기절이야. 빼단거 기절.
우리한테 누가
겜지도
야, 이쪽에 있다?
활 쏜다.
사람 있다. 겜지도 사람 있다. 오른쪽 봐줄게. 왼쪽만 신경 써. 야, 1번 밖에. 1번 완전 뒤에. 1번 대 기절.
나왔다.
1번 대 기절. 끝났어.
이번 바사, 바사.
야 이거 킬로가 다른 팀 아닌가? 3번 10번이야. 우리가 본 거. 겜지. 1번 겜지 그대로 있다. 무조건 우리 쪽으로 나와야 돼. 나온다.
나온다.
내렸다. 차디 라스트.
뒤져 이 새끼야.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샷은 살아있다니까요.
편하게 해봐. 뭔지 알잖아.
예.
멘트 붙여야 돼? 자기가 출발할 때쯤에
라라라라라.
고민이네. 노란색 쓰는 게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아니다. 이거 1번하고 노란색 쓰자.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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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면 1번 양각 잡아줘봐.
3번에 일단 2명 보여.
상현이 형도 양각 잡아주러 가봐. 벌려봐 오른쪽으로. 1번 바위에 있어. 보고 왼쪽 보고 오른쪽 바위. 필이야.
아, 내 뒤에 뿌락지.
어?
어디서 거?
뒤에 뿌락지 뿌락지.
아, 내 뒤에 뿌락지. 내 나무, 내 나무.
전화야 빨리야 빨리야 전화야 빨리야.
아직 나무야, 내 앞 나무.
니암 남은 거 핑 안 찍히는데?
핑이 안 찍혀.
1번인가? 1번인가 보다. 1번.
아, 1번이야.
1번 나무야.
빠르게 정리해줄게 그냥.
원스택이라 상현이가 차 타고 와.
개피야 개피.
필이야.
이거 안고 들어가야겠다.
끝났어 끝났어.
안고 들어가야겠다.
안고 들어가. 1번하고 2번. 3대3인 것 같은데? 전화야 왼쪽 1번 각 좀 먹어줄래?
1번 개멀리 있다. 지금 2번.
2번 기절이야. 이거 매네 기절이고 이러면은 2번하고 1번 끝이야.
지금 2번이야.
나 윗각 먹어줄게.
나 차 없다.
아니다. 지금 핑나무.
2번 나무.
한 대. 푸시간다. 끝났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치킨.
까비.
저 드라고 한 자루예요.
갈게요. 왼쪽.
권총.
나이스!
우리 이동고 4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안 해.
4번 위에.
4번 계절. 4계절. 라스트 하나 5번 팀. 4번 쪽에 있나 본데 이러면? 4번 쪽 푸시 가자.
빨리야. 나이스.
끝났죠?
아니 이거 확킬이에요, 확킬. 너 지하야?
응.
와, 아, 나 걸렸겠다.
기역자 쪽.
너 폭 있냐?
나 핑 하나.
삥이면 나중에 써도 되겠다. 맞다.
바깥 창고에서도 붙는다, 여기.
와줘봐.
간다.
응.
야, 뒤에 뭐야?
하나 더.
야, 뒤에.
야, 하나 더. 필, 필, 필! 죽여봐!
오, 씨발.
필이야! 나이스. 천천히 이제.
야, 뒤에 올라왔어? 따라왔어? 못 봐줄게.
터치해봐. 응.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계속 가는 거야.
빠지자, 빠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이거. 왼쪽 들어가자. 같은 팀일걸, 이거 20번?
내려왔다?
기절.
오빠 약 먹어.
라스트 하나야.
약 먹어.
가자.
자가야, 자가, 자가.
잘 가야?
자가였어, 방금. 몰라, 자가였어, 일단. 폭 갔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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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기절.
핑 나무.
콩나무? 안 보여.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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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 왼쪽으로 벌리.
2번 나무. 반피.
잡으러 가자.
하나야?
일단
이번 나무. 내 쪽, 내 앞에, 내 앞에. 4번. 4번 기절이야.
1번 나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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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나무, 1번 나무.
1번 야 1번에
1번 나무 오른쪽 위, 오른쪽 위.
1번에 1번에.
1번 나무 오른쪽 위.
아, 나 완전 개피인데.
전화 let's get it!
1번 잡았다. 1번 잡았어. 라스트 머리.
둘 다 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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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1번, 1번, 1번.
어때? 나의 각 벌려버리기?
1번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1번. 나이스.
나이스.
나의 각 벌려버리기 어때?
잘했어.
올라가는 길이 여기가 아니야.
둘 다.
없는데?
없다, 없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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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른쪽, 차. 우리 정면에. 우리 정면에 또. 정면 기절.
이 새끼, 새끼들, 라스트 하나. 야야야.
괜찮아, 나 멀리서 맞은 거야.
주소가 열리나니까, 에이씨.
오.
야, 폭.
봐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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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뭐 던졌다. 뭐 던졌다.
이거 북쪽으로 나와야 돼. 1번 쪽 써야 돼, 1번 쪽. 기다리고 1번.
아, 이구병 쪽에 하나.
이거 다시 이거네.
바퀴리고. 끝난 건가? 아, 끝난 건 아니다.
핑이 있어서
제 필인데.
레깅스 두 대, 레깅스.
한 대 더 맞췄네.
이게 안
1번 계절. 이거 연막기 좀 펴봐.
나 연막 빵개야.
쳤어.
야, 1번 단참에 다 붙어있다, 애들. 다 뛰어온다, 애들. 1번에 둘.
아, 확인.
삥 두 개 깠어.
야, 내가 바위 하나, 내가 바위 하나, 내가 바위 하나.
바위 기절, 바위 기절, 바위 기절.
바위 기절, 바위 기절.
찍을게.
끝났어.
나이스.
뭐야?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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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투척 좀 챙길게.
오토바이.
아, 확인.
1번.
1번 따기 밀 준비해야 될 듯?
하나 기절.
아이디가 좀 헷갈다 조심해.
밀자 밀자 이거. 폭 가줄게.
밀자.
상현아 해봐.
아.
형도 와, 형도 와.
나 뛰어서 갈게 나는.
오른쪽.
오른쪽 아래로 해줄게.
대가리 대가리 갖고 오른쪽 아래 해봐. 내 앞에.
1번에 수류탄 던졌어.
내 앞에 1번 1번 1번에 둘 1번에 1번 1번에 둘.
하나 더, 이번 하나 더.
차 뒤에, 차 뒤에.
얘 오른쪽.
경찰차.
라스트 바위.
오른쪽 아래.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나이스.
집 나와야 돼.
4,
다시 왔던 길 돌아가봐 상현이 형. 1번까지 먹어도 돼. 1번까지 상현이 형. 1번까지.
5킬 치킨 하면 끝나긴 한데. 4번 가야겠다. 4킬.
2kill 치킨 남은 거 아니야?
왼쪽,
살려가봐. 죽으면 안 돼. 살려가야 돼.
어.
캔스?
업고 뒤로 빠져. 업고 뒤로 빠져.
아, 잠깐만, 지금 못 빠져.
깐다.
끝 끝 끝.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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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이스.
차 터지는, 아, 터져.
아니야, 저기.
왼쪽 다 죽였다.
하나 건넌다.
왼쪽 뛴다, 왼쪽 뛴다.
끝까지.
엎드렸다 이번에. 봤어 봤어.
2킬만 하면 돼, 2킬.
그냥 다 잡으면 끝나.
안 죽기만 하면 되겠다, 그럼.
기다려 2번.
확인.
내 앞에 1번 쪽 있을 거야. 조심해. 두 명 남았어. 두 명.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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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이 집, 이 집.
1번 1번 있고 1번 있고.
한 번
나이스.
나이스.
더.
딱 끝이야.
끝났나?
딱 끝일 것 같은데? 쉽다 쉬워.
36점.
아니, 피오야.
어?
사랑해?
아니.
사랑해.
쉽다, 쉬워. <laughs>
와, 오빠 사실상 시장심.
우리는 이게 아나키야. 내려가자.
아나키야! <coughs>
쉽다 쉬워.
이게 아나키야.
피오, 점점.
피오는 신이야.
그는 신인가?
이게 아나키야. 이게 아나키야.
아니 2tier가 없어 우리.
아니, 근데 토르씨는 원래 1tier 밸런스가.
<laughs>
지금도 죽어있긴 하네.
그러니까 항상 없네.
진짜 웃기다.
항상.
2tier를 교전을 가르치면서 해야 돼.
쉽다 쉬워.
아이고.
저도 오늘 피오님한테 한 4개 배웠거든요. 저도 가르치, 뭐야, 배우면 끝이 없다고.
이러고 토르코리아 반대로 가서 캐리하면 존나 열받아.
저기 안 죽어?
<laughs> 바꿔서 한번 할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가서 캐리하면 존나 열받아.
아니요. 이게 아니 저 오늘 안 돼요 오늘.
피오는 조물주예요.
아니야 해봐요.
이게 조물조물 해가지고
아
아 오케이.
저를 사람으로 다시 빚어줘요.
진짜 머리 아프다.
아 피오님이랑 피오님이 해봐.
진짜 머리가 아프네.
피오님이.
<laughs> 피오님이 하면은 이게
저는 농담 마인드라 재밌어요. 길 얘기하는 게.
빚어줘요.
한 번 더 해.
토르님 데리고 한번 해줘. 아 왜냐면 아 근데 토르님 근데 저랑 안 하면 또 존나 잘할 거야.
저는 한다는 마인드인데 저분이.
그래서 존나 열받아.
<laughs> 토르 전화 바꿔서 할 거예요?
이미 열받아 시작하기 전에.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